25일 오후 3시 반에 한국에 도착하여 부모와 이틀 밤을 함께 지낸 어린이들은 27일 오전 10시가 되자 육속 아르피나 호텔로 모여들었다. 어린이들은 이곳에서 부모와 작별하고 단체 행사에 들어간다. 하나같이 눈물로 작별하는 부모와 아이들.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장면이다.
오늘부터는 단체 생활이어서 부모는 같이 안 다닌다고 그랬는데 애가 너무 떨어지기 서운해하고 자꾸 같이 있기를 원하니까.
대부분 호텔에서 작별했지만 몇몇 부모들은 자식들의 간절한 요구에 어린이 방문단과 동행하기로 했다.
그거죠. 이래 안 간다니까 기분이 안 좋아하고 간다는 게 애가 기분이 좋아하니까 내일이 출근 못해도 뭐 그때 가보고.
오늘부터 한국 어린이 방문단은 부산관광공사와 에어부산에서 주최한 부산관광에 들어간다. 첫 관광지는 부산 아쿠아리움. 놀이동산 못지않게 모든 어린이들이 가보고 싶은 곳이다. 부산 아쿠아리움은 최첨단 아쿠아리움으로 250종 만여 마리의 해양 생물들을 전시하고 해마다 수백만 명의 방문객과 함께 바다와 다양한 해양 생물의 아름다움을 공유한다. 지리적으로 바다와 멀리 떨어진 연변에서 자란 어린이들은 바다와 바닷속 친구들이 더없이 신비롭다. 이번 방문단에서 나이가 제일 어린 김연수는 연길시 건공소학교 2학년이다. 외할머니와 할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는 연수는 부모에 대한 애착이 남다르다. 엄마 아빠 소리만 들어도 눈시울이 붉어지는 연수는 감수성이 예민하고 승벽심이 강한 아이이다. 그런 딸의 마음을 헤아린 연수 엄마 아빠는 전반 행사에 동참하기로 했다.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여행이기에 연수의 얼굴은 항상 밝게 피어오른다. 방문단 어린이들은 글로만 읽던 바닷속 경이로움에 하나같이 흥분돼 가오리 찾으러 상어 찾으러 해파리 찾으러 이리저리 뛰어다닌다.
민규는 이 뜻깊은 순간을 아버지와 함께 보낸다는 것이 더없이 좋다. 놀라운 바닷속 세상에서 민규는 아버지와 함께 있어 활기를 얻고 용기를 얻는다. 그리고 미지의 해저 세계를 접하면서 호기심을 갖고 새로운 꿈을 꿈꾼다. 오늘은 민규에게 좋은 추억으로 오래오래 간직될 것이다. 부산국제영화제는 아시아에서 제일 큰 영화제로 수많은 스타와 영화인들이 로망하는 영화축제로 자리매김했다. 키 큰 남자가 해운대 영화의 거리 슬레이트판을 들고 해운대 영화의 거리 시작을 알린다. 영화의 거리는 여기서부터 해안 800m 구간으로 도심의 빌딩 숲 앞 방파제를 따라 형성돼 인행도를 따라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는 관광 코스이다. 민규는 메가폰을 든 영화감독 조형물이 신기한 듯 이것저것 만져보기도 하고 메가폰에 손을 넣어보기도 한다. 그리고는 로봇 태권브이 의자에 앉아 태권브이와 어깨동무도 한다. 마치 정의로운 태권브이가 된 듯 흐뭇하다. 해운대 영화의 거리에서 오늘만은 방문단 어린이들이 스타가 되어 자기가 좋아하는 조형물과 경관 앞에서 멋진 포즈를 취한다. 앞으로 건설될 영화의 거리에는 또 어떤 조형물이 이어질까? 궁금함을 참으며 방문단은 고래사 어묵 체험에 나섰다. 오늘 어린이들은 고래사에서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연변에서는 생산되지 않는 어묵을 직접 만들고 먹어보는 색다른 경험을 하게 된다. 작업복을 입고 모자까지 쓰니 제법 어묵 조리사답다. 어린이들은 선생님의 가르침에 따라 손부터 깨끗이 씻는다. 어린이들은 스크린 안내에 따라 어묵 만들기에 여념이 없다. 내가 더 맛있는 어묵을 만들어야지. 내가 더 이쁘게 만들어야지. 너나 할 것 없이 진지한 표정으로 어묵을 만든다. 밖에서 구경하는 부모들도 어묵을 만드는 내 딸, 내 아들의 모습을 렌즈에 담느라 역시 진지한 표정이다.
배만 게 맛있다.
이란화 어머니는 아침에 서울로 올라가야 했지만 딸이 서운해하자 밤기차를 타기로 하고 반나절을 더 딸과 함께 했다.
우선 다 귀여워요.
그렇죠.
예.
오늘 일정 취소하고 따라오시기 잘한 것 같죠?
예. <laughs>
민규도 자기가 만든 어묵을 아버지한테 먼저 맛보라고 한다. 아버지가 맛있다고 하자 자기도 한입 맛보나 싶더니 다 먹어버리는 민규. 아직 천진난만한 개구장이다. 다양한 어묵으로 늦은 점심을 먹은 어린이 방문단은 다음 여행 코스 다이아몬드베이 요트 체험장으로 향발했다. 다이아몬드베이 요트는 부산의 고품격 해상 관광 시대를 열어갈 관광 상품이다. 다이아몬드와 같은 화려한 경광 조명을 자랑하는 광안대교의 애칭인 다이아몬드 브릿지에서 이름을 따온 다이아몬드베이 요트는 돛과 엔진을 이용해서 운항하는 기범선으로 바람을 이용한 세일링을 체험하기에 저격이다. 여러 가지 과일과 음료가 준비된 요트 체험에서 어린이들은 럭셔리한 관광의 묘미를 느낀다. 아쿠아리움에서는 신비한 해저 생물과 만났다면 다이아몬드베이 요트에서는 시원한 바닷바람에 실려 한 마리 갈매기가 되어 바다 위를 훨훨 날아옌다. 아쿠아리움이든 다이아몬드베이 요트든 부산 관광은 어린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다. 연길시 연북소학교 6학년 리주연 엄마는 수년간 부산에서 일하고 있지만 이 같은 요트는 처음 타본다. 고된 일을 하다 보면 바로 옆에 좋은 관광 코스가 있어도 그것을 즐긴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다. 오늘 딸과 함께하는 요트 체험은 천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소중한 추억으로 바야흐로 다가오는 이별을 버틸 좋은 힐링으로 될 것이다. 바닷바람을 맞받아 나아가는 민규도 가슴이 벅차오른다. 갈매기가 되어 저 바다 위를 훨훨 날아야지 못하는 것이 못내 아쉽다. 하지만 민규는 든든한 버팀목 아버지가 있어 용기를 내본다. 나도 날 수 있어. 어디 한번 날아보자. 저 푸른 하늘과 바닷 사이를 날아야는 갈매기처럼.
우리 속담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했다. 어린이 방문단은 오늘의 빽빽한 일정을 마치고 부산의 또 하나의 명물 외식 일본가에서 불고기 향연을 누렸다. 지글지글 숯불에 고기 익는 소리, 솔솔 코끝을 간지럽히는 소고기 향기. 풍성한 저녁 식사에 아이들은 입이 떡 벌어진다. 부모와 책임자들은 고기 굽기에 여념이 없고 아이들은 뜨거운 갈비살의 고소함과 부드러움에 취한다. 바다의 도시 부산에서 바닷세계를 만끽하고 영화의 도시 부산에서 해운대 영화의 거리를 누빈 어린이들은 외식 일본가에서 불고기로 내일을 충전한다. 민규는 아버지와 함께 부산의 또 하나의 명물 쇼핑 1번지 남포동에 왔다.
먹기 싫으면 너 먹든가.
네. <laughs> 밥그릇 말고 안 되지.
민규는 엄마 아빠와 함께 축구하며 옷이며 살 건 다 샀다.
네.
오늘은 친구들에게 줄 선물을 사러 남포동에 왔다. 거리 양켠에 끝없이 늘어선 상가들은 오색 영롱한 불빛으로 오가는 이의 발길을 잡는다. 아버지가 이것저것 소상품들을 추천해보지만 민규는 머리만 흔든다. 한 상가가 민규의 발길을 잡았다. 다름 아닌 슈퍼다.
저기 초콜릿 있는데 가봤어.
친구들에게 맛있는 것으로 한턱 쏘겠다고 답사한 민규는 도대체 이곳에서 무엇을 골라 잡을까?
이런 거야? 이거 하나 990원밖에 안 하는데 뭐.
한 사람 이거 하나 뭐 좀
민규는 달콤한 초콜릿을 선물로 골랐다. 하나짜리는 너무 적다며 계속 진열대를 살피는 민규.
이거 25개.
마음에
저,
아, 사장님 거, 사장님 거 화장품이 이렇다.
드는 것을 골라 잡았으나 개수가 부족한 것 같다.
안 되잖아, 25.
고민하는 것 같더니 민규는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싹쓸이한다.
이거 6개인가?
통 큰 선물인 것 같다. 아버지는 아들의 선택을 존중하며 묵묵히 따라준다. 민규가 친구들에게 줄 선물인데 돈은 아버지가 낸다. 할머니가 주신 용돈도 있건만 민규는 먼 산을 쳐다보며 값을 치를 기미가 전혀 없다. 쇼핑백을 가득 채운 초콜릿은 꽤나 무거워 보인다.
지갑
아버지는 민규가 아직 키만 컸지 이렇게 무거운 짐을 갖고 갈 수 있을지 걱정되는 눈치다.
응. 그
집에서 떠날 때부터 고모하고 스마트폰을 사달라겠다고 벼르더니 민규는 끝내 고모부한테서 스마트폰을 선물 받았다.
여자 거야.
새 스마트폰에 멋진 케이스를 씌우고 싶은 민규는 스마트폰 케이스 전문점 앞에서 걸음을 멈춘다.
예, 이거 주셔.
그냥 이렇게 그냥 하지만 맛도 그냥 한번 이렇게 거라.
수많은 케이스 가운데서 민규는 남자답게 검은색을 선택했다.
예.
나가 그냥 뭐 여기 지갑 있다. 지갑.
응.
민규 인생에서 첫 번째 돈지갑.
이거 어디 갔죠?
아버지가 사준 돈지갑이어서 그 의미가 더 깊다. 억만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아버지와의 소중한 추억을 두고두고 간직할 돈지갑이기도 하다.
근데 왜 맛있어?
씨앗 호떡으로 야참을 먹으며 부자는 호텔로 발길을 옮겼다. 이튿날 어린이 방문단 일행은 에어부산 승무원 체험장으로 향했다. 승무원 복장을 입는 민규와 허우성은 쑥스럽기도 하고 자랑스럽기도 하다. 여자애들은 스카프까지 이쁘게 메고 나니 제법 승무원답다.
네, 어떻게? 민규 승무원이 이제 나가서 어떤 점이 잘못되어 있는지 우리 한번 체크해 볼까요? 출발!
어린이들은 승무원이 되어 승객의 안전을 돌보고 승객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등 체험을
선생님 테이블 좀 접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여기 승무원 이름은 김려나 승무원입니다.
했다. 에어부산은 부산광역시와 아시아나항공, 경남지역 향토기업들이 출자하여 설립한 항공사로 2008년에 취항하여 현재 한국 국내선뿐만 아니라 중국, 미국, 일본, 동남아시아 각지에 국제선을 운항하고 있다. 연길 부산 항로도 에어부산이 개척했고 이번 어린이 방문단 항공권도 에어부산에서 협찬했다. 비상시 구명조끼를 입고 정확히 공기를 주입하는 훈련이다. 어린이들은 다들 진지한 얼굴로 차근차근 방법을 익혀갔다.
이렇게 와서 같이 수업을 진행해 보니까 애들이 너무 적극적이고 또 말도 너무 잘하고 이래서 되게 보람됐고요.
나는 승무원이 일이 아주 쉬운 것 같았는데 이번 활동을 통해서 아주 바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린이 방문단은 긴장 속에서 3시간에 거친 뜻깊은 승무원 체험을 마쳤다.
다음 도착한 곳은 망망대해를 마주한 오륙도 스카이워크. 오륙도를 바로 곁에서 한눈에 바라볼 수 있다 해서 오륙도 스카이워크라 명명했다. 오륙도 스카이워크는 37m 높이에서 바다로 9m가량 뻗어나갔다가 되돌아오는 U자 형태 유리 전망대이다. 투명 강판 유리로 된 스카이워크에 올라서면 바로 발밑이 바다와 해안 절벽이다. 그 위를 건너라면 어른도 다리가 후들거리고 온몸이 오싹해나며 정신이 아찔해진다. 다행히 방문단 어린이들은 고소공포증이 없었다. 그들은 두려움 없이 해안 절경과 끝없이 트인 바다를 감상했다. 부산시는 오륙도의 독특한 지리적 환경과 문화적 함의에 현대적 미감을 살린 스카이워크를 설치해서 관광 명소로 만들었다. 부산 글로벌 빌리지는 영어 학습 공간으로 영어권 국가에 온 듯한 실제와 같은 환경과 다양한 체험 교육장이다. 어린이 방문단은 글로벌 빌리지에 대한 소개를 듣고 영어 마을을 답사했다. 도서관, 슈퍼, 식당, 병원, 영화관, 방송국까지 진짜 영어권 어느 나라에 온 듯한 기분이 들었다. 어린이들은 호기심과 기대감이 넘치는 눈길로 칸칸마다 자세히 살펴봤다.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공간에 오면 스스럼 없이 체험까지 해본다. 시간적 여유만 있다면 글로벌 빌리지, 즉 국제마을에서 묵고 싶었지만 아쉬움은 다음으로 미루기로 하고 오늘은 부산 어린이들과 교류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곳 글로벌 빌리지에서 기자활동을 하는 어린이들이 교실에 들어섰다. 처음 만난 부산 어린이들과 연변 어린이들. 서로 낯설고 어색한 분위기이다. 선생님들은 짧은 시간 내에 서로 가까워지도록 짝꿍을 맺어줬는데 연변 어린이들이 짝꿍을 맺고 싶은 부산 어린이들 앞에 가서 서는 방식을 취했다. 연변 어린이들과 부산 어린이들의 짝꿍 맺기는 별 어려움 없이 성사됐다. 서로 짝꿍이 된 어린이들은 나란히 앉아서 반가움을 표하고 서로 자기소개를 했다. 그리고 부산 어린이들은 꼬마 기자를 상징하는 모자를 연변 어린이들에게 선물했다.
부산 어린이들은 연변에서 온 어린이들에게 자기들이 살고 있는 고장을 소개했다. 어떤 어린이는 영어로, 어떤 어린이는 한국어로 열심히 준비해서 부산의 명물과 문화를 자랑했다. 사전 준비가 없었던 연변 어린이들도 부산 어린이들에게 자신과 자기 고향을 간단간단하게 소개하면서 꼭 놀러 오라고 한다. 연변 어린이들과 부산 어린이들의 교류는 너무나 짧았다. 서로 익숙해지는가 싶었는데 벌써 헤어져야 했다. 짧은 만남에도 깊은 정을 쌓은 어린이들은 보다 아름다운 훗날을 기약하며 함께 기념사진을 남기고 작별했다. 어린이들은 헤어짐이 너무 아쉽다. 부산관광공사에서는 토속 음식점 흑시루에서 환송 만찬을 마련했다. 장독대며 전통 가옥들은 아이들에게 거부감 없이 친근하게 안겨온다. 마당 한가운데 마련된 전통 유희들은 어린이들의 흥취를 자아냈다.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건만 스스로 놀이를 즐긴다. 이것이 뿌리 깊은 전통문화의 힘이 아니겠는가. 민규와 민규 아버지는 흑시루 식물원을 돌아보고 조용히 오두막에 가앉는다. 내일 아침 민규는 중국으로 할아버지 품으로 돌아가야 한다. 장장 5년이나 헤어졌다가 만난 아들과 닷새라는 짧은 만남이었지만 그래도 잠시나마 부자간의 정을 나눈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만남이었다.
아버지 아프지 말고 돈 많이 벌어서 한 집에서 같이 살기쇼.
민규와 민규 아버지는 이젠 말이 아닌 눈빛 하나로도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연변은 조선족 자치주라 조선족의 전통 문화가 잘 보존돼 있다. 우리 민족의 대표적 음식의 하나인 떡도 늘 먹고 있지만 이렇게 직접 떡을 쳐보기는 처음이다. 어린이들은 너도 나도 신이 나서 떡매를 휘둘러 본다. 쩌렁쩌렁 울려 퍼지는 귀맛 좋은 떡매 소리와 함께 떡도 잘 익어갔다. 자기들이 친 떡을 그 자리에서 맛볼 수 있다니 너무나도 신기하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떡이다. 환송식이 시작됐다.
부산관광공사, 에어부산과 연변주 관광국 책임자의 연설에 이어서 연변 어린이들의 부산 방문 소감이 이어졌다. 환송만찬은 화기애애한 가운데서 진행됐다. 새벽 일찍 공항에 나가야 하기에 아버지는 미리 아들의 짐을 챙긴다. 5년간 못해준 것을 다 보상해 주려는 듯 아버지가 싸주는 짐이 너무나도 크다. 달랑 가방 하나를 메고 온 민규는 부자가 되어 집으로 돌아간다. 이것저것 하나라도 더 사주고픈 마음에 물건을 너무 많이 산 것 같다. 거기에 친구들에게 선물할 초콜릿까지 트렁크를 잠글 수 있을까? 오늘은 민규가 한국에서 보내는 마지막 밤이고 아버지와 함께 보내는 마지막 밤이다. 아버지와 아들은 자는 시간도 아까운 듯 잠자리에서도 웃음이 사라지질 않는다. 이 밤이 좀 더 길어지기를 바라며 두고두고 잊지 못할 밤을 만들어 간다. 민규와 민규 아버지는 남보다 먼저 버스에 오른다. 1분 1초라도 단둘이 있고 싶은 마음이다. 연길시 신흥소학교 6학년 최란과 이란화는 어른스럽게 스스로 짐을 정리하고 호텔 문을 나선다. 3학년 김지혜는 벌써부터 눈물이 난다. 아빠와 눈물로 작별하더니 엄마와도 눈물로 작별하려나 싶다. 어린이 방문단을 태운 버스는 싱그러운 부산 아침 공기를 가로지르며 공항으로 출발했다. 탑승 수속을 끝내고 여권까지 받아준 어린이들. 인젠 진짜 마지막 작별을 해야 한다. 기념사진을 남기는 사람. 사진이 잘 나왔나 확인하는 사람들. 곧 작별해야 하는 아쉬움을 달래보는 민규 아버지.
언제 만나냐?
열방하게.
열망하게? 열망하게 너 어떻게 만나냐?
또
<laughs> 또 어라?
천진한 민규는 해맑게 웃는다.
재밌지, 오니까.
예.
어쩌녁 울지 않겠다고 엄마 아빠와 약속한 김연수. 그 약속을 지키느라 입술을 꽉 깨물고 마음속으로 눈물을 삼킨다. 김지혜도 엄마한테 눈물을 보이지 않으려 애쓴다. 꼬맹이 장예준 엄마는 아들을 책임자에게 맡기고는 부랴부랴 눈물을 훔치며 공항을 떠난다. 이렇게 작별하고 나면 언제 또다시 만날지 막연하다. 다음 상봉에서는 아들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 민규 아버지는 애꿎은 담배로 애달픔을 달래본다. 드디어 안전검사가 시작됐다. 저 출구를 지나면 다시 엄마를 볼 수 없다. 연수는 약속을 지키며 출구를 향해 걸어간다. 뒤돌아보면 눈물이 날 것 같아 총총걸음으로 출구를 빠져나간다. 민규 아버지는 아들을 부둥켜 안고 놓지 못한다. 방문단 단원들이 모두 공항 대합실로 들어갔다. 출구를 향한 아들을 다시 불러 끌어안는 아버지. 아버지 품이 더없이 따뜻하고 든든하다. 그러는 아버지를 뒤로하고 출구로 발걸음을 옮기는 민규. 출구를 향한 민규는 콧마루가 찡해난다. 다시 한번 아버지를 뒤돌아보는 민규는 아버지에게 눈물을 보이지 않으려 무진 애를 쓰지만 끝내 솟구치는 눈물을 참지 못한다. 아버지도 참았던 눈물을 쏟아내고야 만다.
전주 중점소학교 축구 리그전이 용정에서 열렸다. 왕청현 제2실험소학교 축구팀은 왕청현을 대표하여 이번 대회에 출전했다. 학교 축구팀 주장인 민규는 아버지가 사준 축구화를 신고 날파람을 일구며 운동장을 누빈다. 어려서부터 축구에 싹수를 보인 민규는 4학년부터 학교를 대표하는 시합에 참가했고 6학년에 와서는 주장을 맡고 있다. 이번 시합에서도 민규는 골 2개를 넣었다. 민규의 꿈은 축구선수, 축구 코치가 되는 것이다. 민규는 엄마 아빠와 함께 살지 못하는 것이 안타깝지만 대신 혼신을 다해 자기를 뒷바라지해주는 할아버지 정성이 고맙기 그지없다. 그리움과 고마움을 알고 현실을 불평 없이 받아들일 줄 아는 민규가 더없이 대견하다.
아버지 사준 신으니까 어때요? 그렇습니다. 마 나라 다닐 것 같습니다.
민규와 방문단 어린이들, 나아가서 부모와 떨어져 살아야만 하는 모든 어린이들의 아름다운 꿈이 꼭 이루어지기를 기원한다.